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는요, 벌레입니다. 제가 이제 전편에 닭사육 농가 대상으로 해서 양배추 나눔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보면 이제 나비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댓글이 3개가 달렸는데 그 중에서 2개가 뭐냐 그러면 이렇게 나비가 많으니까 벌레가 많다. 그러면 이제 농작물 피해가 올 거다. 그런 논조에 댓글이 2개 달렸더라고요. 분명한 건 이제 벌레가 있으니까 이렇게 또 나비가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비가 있다는 건 또 벌레가 생기겠고요. 이게 자연현상인데요. 제가 이제 봄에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에 토종배추, 겨울초, 그 다음에 토종 가서부터 온갖 노랗게 꽃이 밭 전체가 지금 덮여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렇게 나비가 많았습니다. 그때는 양배추가 어떻습니까? 한창 결구 전인 잎이 굉장히 연약한, 다른 양배추보다는 좀 강합니다만 연약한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몇 개월이 지난 지금 양배추가 결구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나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나비들이 어떻습니까? 양배추라든가 거기에 서식하면서 애벌레들이 생겨났고 애벌레들이 또 이제 나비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리고 또 벌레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보니까 야, 작물의 피해가 심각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댓글이 달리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농업에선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비가 많이 생긴 거를 이제 벌레 병해충 발생이라 생각해 가지고 이제 이런 환경을 깨트리죠. 이런 환경을 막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초제를 쓴다든가 비닐 피복하고 이제 풀 같은 거 안 자라고 작물 외에는요. 그리고 꽃도 안 피우죠. 그리고 저 중요한 건 농약을 치게 됩니다. 화학 농약 아니면 천연 농약, 친환경 농약 쳐가지고 이제 방제 차원에서 이런 나비가 안 생기게끔 하는 거를 이제 농사의 기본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한 건 뭐냐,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댓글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근데 이제 저의 농업 방식에서는 지금 이렇게 나비가 생긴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제가 봄에 수많은 나비 벌레들을 이제 불러들였고 또 이렇게 발생시킵니다. 저는 이제 농작물에 지금 아까 보여드린 양배추가 결국 안 되고 피해 있는 건 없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어떤 표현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병충해 피해 없이 농약 같은 거 안 치고요. 뭐 화학농약, 친환경 농약 안 쳐도 문제없이 수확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양배추 계속 수확하지 않습니까? 제가 하나 조금 예를 뭐랄까요, 하나 얘기를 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마을에 보면 여기는 이제 이주민들하고 이제 이런 개척한 마을이고, 본마을은 저기 산 소나무 숲 있는 바로 뒤쪽이 본마을입니다. 그 마을에는 이제 니사무소랄까요? 그래도 있고 건물들이 있고, 그다음 니사무장도 있고 뭐 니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또 사이트가 있는데요. 자, 몇 년 전에 사이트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 그러면 도로변에 감자, 요 밑에 보면요, 도로변에 감자 군락들이 있어가지고 또 가을 되면요 노랗게 꽃피고 보기도 좋았습니다. 근데 그 마을 사이트에다가 어떤 농부분인 것 같아요. 감자를, 돼지 감자죠. 돼지 감자 이렇게 자라면 뭐냐면 흰가루병 같은 게 매개체가 된다. 저거 다 없애야지. 왜 키우느냐. 그러면서 항의성의 마을을 사이트에다가 올렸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없으니까요, 정말 제초제 중에서 제일 강한 제초제를 해서 도로변을 완전히 그냥 살포해가지고 그 돼지 감자 있죠? 노랗게 꽃 피었던 걸 다 없애버렸습니다. 또 다른 곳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생각을 가져 있습니다. 뭔 작물이 있으면 매개체가 된다, 뭐 된다, 뭐 어떤 작물은 기피 효과 있다, 그래서 그걸 심어야 된다, 뭐 그러면서 어쨌든 이런 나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생긴다는 거는 자체를 뭐 한대 저희들은 문제가 없고요. 어떻게 보면 생각의 차이고 접근 방법의 차이죠. 자, 벌레가 나비가 있으면 병해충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저희들은 이거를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겁니다. 벌레와 이런 나비들, 벌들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많은 나비와 벌이 생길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농사 짓는 사람도 있더라는 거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무 곳에서도요, 자신의 수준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나 아무 데서 그냥 막 댓글 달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 댓글 다는 사람은 어쨌든 평가가 되거든요. 좀 안타까운데요. 어쨌든 벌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